오늘은 우리 요셉 이야기에서 마지막으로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아픔 내려놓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셉이 참 불우한 환경은 아니었지만은 힘든 시간들을 보냈죠. 그래서 그 힘든 시간들을 보내면서 참 곁길로 새지 않은 인물 중 한 명입니다. 보통 이런 힘든 일을 겪게 되면은 책임을 물으려고 하죠. 보통 누구 때문이라고 그러죠. 누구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이 먼저 듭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일어난 것을요, 생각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에게서 내 삶에 일어난 문제의 책임을 묻는 거죠. 부모 책임, 저 사람 책임, 내가 이렇게 독해진 이유는 저 사람 책임이라고 합니다. 내 안에 일어난 분노의 문제를 다른 사람의 책임이라고 말하는 거죠. 왜 그럴까? 분명히 일어난 일에는 분명 이유가 있어서이죠. 그래서 책임에 이야기합니다. 짜증나는 이유가 있었고, 화가 나게 된 이유가 있었고, 분노하게 된 이유가 있었고, 내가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 이유가 있어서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유만 보려고 하는 거죠. 누군가의 책임이라고 생각하려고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야 하는데 벗어나지 못할 때가 참 많죠. 그러다 보니까요, 분노와 상처에 갇혀 자유하지 못하게 됩니다. 드라마를 보다 보면요, 자신이 받은 어떤 상처, 그리고 상처로 인해 생긴 분노, 이 안에서 자유하지 못하는 경우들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자신에게 했던 일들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폭로하고 싶어 하죠. 저 사람이 나에게 이랬어. 되갚아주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내가 받은 상처를 보상받는 거죠. 근데 연속극을 봐도 그렇고 우리가 평상시에 주변의 인물들을 봐도 이상하게 그렇게 행동한 사람들의 삶이요, 평안하거나 시원하지 않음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드라마의 어떤 내용, 주제가 되었다는 건 우리 삶에서 매우 자주 보는 것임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이 시대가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죠.
그런 우리들에게 요셉의 이야기는요, 많은 생각을 하도록 합니다. 요셉은 그 누구보다 상처투성이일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요셉은 배다른 형제들과 함께 살았고요. 그렇죠? 배다른 형제들이. 근데 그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았고 또 죽임을 당할 뻔하였고 거기에 종으로 팔려왔죠. 그러니까 현대적인 눈으로 보면은 잘못된 길로 들어서기에 충분한 이유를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 청소년들 보면은 비행 청소년이라고 옛날에 그랬었잖아요. 근데 그런 청소년들을 보면은 항상 가정 환경, 형제들 간의 갈등, 부모와의 갈등 이 속에서 자랐거든요. 근데 요셉은 그런 환경 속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그렇게 성장했죠. 그런 요셉이 자신과 비슷한 상황에 놓인 자들을 향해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거죠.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 속에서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건요, 관점의 변화가 없으면 아무런 변화도 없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관점이 바뀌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상처와 분노 속에서 살게 되죠. 요셉은 하나님 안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가 받은 상처, 그가 받은 고통은 정말 힘든 것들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그렇지, 만일 이게 저의 이야기였다면 저는 뒤틀리고 말 거예요. <laughs> 뒤틀렸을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살아요? 종이 되었을 때 종으로 뭔가 성실하게 이런 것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참 요셉 어떻게 그렇게 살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셉은 하나님 안에서 그 시간을 보냈거든요. 평범하게 살아온 자들은요, 결코 요셉의 삶을 이해할 수 없어요. 욥이 받은 고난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것들이에요. 욥은 또 다른 이야기예요. 근데 요셉의 이야기는요, 상처투성인 거죠. 개인이 겪을 수 있는 어떤 형제들 간의 상처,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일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자랐던 사람이 요셉이에요. 나중에 야곱이 아버지가 바로 앞에 와서 내가 진짜 힘겨운 시간들을 보냈다고 했지만 그건 새 발이 핀 거죠.
요셉이 진짜 힘겨운 삶을 살았어요. 요셉과 같은 일을 겪은 사람들은요, 대부분 상처와 분노로 살아가게 돼요. 우리가 연예인들의 가족들의 배신 이런 것들이 뉴스에 나오게 되면 아이고 진짜 힘들었겠다. 근데 가족들의 배신 때문에 부모와 자식 간에 재판에 서야 되고 그런 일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 정도로 상처와 분노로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요셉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한 가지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상처에서 빠져나오는 일이 어렵지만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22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면서 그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 안에 거하였어요. 그래서 므낫세라는 이름을 통해 하나님께서 아버지 집에서 있었던 일을 잊게 하셨다고 고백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분노 속에 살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를 더 키웠을 거예요. 근데 요셉이라고 상처와 분노에서 자유로웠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가끔은 성경 인물을 엄청 대단한 사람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들을 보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정말 아무런 일이 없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성경 속 인물들도 사람이거든요. 사람이에요. 대단해서 그런 일을 그렇게 아무런 것 없이 산 게 아니라 상처와 분노의 시기를 거쳐가면서 그거를 어떠한 다른 방법으로 해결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처와 분노가 없는 자로 보지 않고 상처를 뛰어넘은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요셉은 상처를 뛰어넘은 사람, 미움과 계획된 살인, 종으로 팔아넘긴 형제들로 인해 마음 깊은 곳에 있던 상처와 아픔을요, 지나온 사람. 지나오는 시간 동안 요셉은 무엇을 했을까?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하나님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는 그 삶이 이렇게 변했다는 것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종으로 팔리면서 찾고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사실 그때 종으로 팔렸으니까 다른 방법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었을 거예요.
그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서 하나 변한 게 있다면요, 관점의 변화, 생각의 변화이죠. 내게 일어난 일을 바라보는 생각, 나에게 상처 준 대상을 생각하는 그 관점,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는 현실에 대한 관점의 변화예요. 이것을 우리가 흔히 프레임이라고 하거든요. 생각의 틀이에요. 5절하고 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했어요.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그 다음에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8절에 보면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이 우리에게 던져주고 싶은 첫 번째 이야기는 관점이 변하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관점을 요셉은 하나님과의 시간을 통해서 바꿀 수가 있었던 거죠. 저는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는 점이요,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아요. 총리가 될 수도 있고 총리가 아니라 부자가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가 하나님 안에서 생각의 틀을 바꾸게 되었다는 점이 의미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프레임이 바뀌지 않는 요셉은 어떤 삶으로 살았을까? 어쩌면 폭군이 되었을 거예요. 그죠? 원수를 갚기 위한 폭군인 거죠. 근데 그의 상처와 분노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요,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특히나 권력을 잡았을 때 더욱 드러나게 되죠. 그런데 요셉을 보면 어마어마한 권력을 손에 넣었습니다. 근데 그가 권력을 손에 넣었을 때 폭군이 아니었던 거죠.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리고 자기를 때리었던 가정 환경 속에서 자랐던 사람들이 그 상처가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부모가 되었을 때 똑같은 일들을 하잖아요. 폭군이 되는 거죠. 사람들은 자신이 폭군이 되어도요, 권력을 잡으려고 해요. 권력을 얻으면 그걸로 괜찮다고 생각하죠. 그 모습이 바람직한 리더의 모습이 아님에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요셉과 같이 총리의 자리에만 앉으면 우리가 괜찮아질까? 사실 우리 주변을 보면요, 잘 사는 것 같지만 잘 살지 못하는 사람들 투성이에요.
권력은 있지만 그 어떤 프레임의 변화가 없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근데 잘 사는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한 자들이 그런 삶을 유지하는 이유는요, 생각의 틀이 바뀌지 않아서요. 사실. 어쩌면 바꾸기 싫은 강한 생각이 있어서일지도 모르겠어요. 바꾸기 싫은 거죠. 되갚아주고 싶은 거죠. 여러분, 요셉이 대단해 보이는 이유는 이 문제 때문이에요. 생각의 틀을 바꾸기 위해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몸부림쳤을까, 얼마나 많이 고민했을까를 생각하면 상처를 아물게 하기 위해 힘겨운 시간을, 정말 오랜 시간을 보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상처가 깊이 패이고 그의 감정이 좋을 수 없었지만 생각의 틀을 바꾸어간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프레임을 바꿀 수 있도록 도우셨지만요, 그 마음을 받아들인 건 요셉인 거예요. 요셉은 내가 받은 상처라는 틀에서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틀로 바꾼 사람이에요. 이렇게 바꾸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을 번민 속에서 살아야 됐을까요? 자신의 생각의 틀을 바꾸고 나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해 당신들보다 먼저 자신을 보냈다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세월을 정리해서 말해요. 힘겹게 힘겹게 번민 속에서 보냈던 그 삶을요, 한 문장으로 정리해서 말해요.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복수의 칼날을 휘두를 수 있었지만 그 칼날을요, 하나님 안에서 무디게 만드는 거죠. 복수의 칼을 갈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상황을 어떻게 전부 이해할 수 있을까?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을요, 전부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다만 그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누군가를 통해 재해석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전부 이해할 수 없는 그 삶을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누군가를 통해서 재해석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틀이 그로 인해서 바뀌게 되는 거죠. 여러분, 부자가 되고 권력을 얻으면 떵떵거리며 살 수 있지만 생각의 틀이 바뀌진 않아요. 그건 누군가가 내 삶에 들어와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의 능력의 한계가 있고요. 때론 해결할 수 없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내게 새로운 생각을 주셔서 지금과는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이 필요한 거죠. 그럼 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죠. 부자가 되기 위해 하나님께 나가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되어서 상처 준 사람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기 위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복수하기 위해 권력과 힘과 재물을 얻으려고 노력한다면 그 삶이 정상적인 삶이 될 수 있을까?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저 사람 눈에 보이기만 하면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를 갈고 있는 사람의 삶이 어떻게 정상적일 수 있겠어요? 복수에 불탄 사람이 정상적일 리는 없죠. 여러분, 교회에서 간증을 듣다 보면요, 자신이 겪은 수많은 어려움을 정말 간단한 말로 정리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용하시려고 그렇게 힘겨움 속에 내버려 두셨구나. 이제 그 삶이 이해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요, 부담스러워요. 처음에는 부담스럽고 또 그렇게 말하는 그 말 속에서 알 수 없는 감동이 밀려오는 거죠. 정말 이해할 수 없었던 시간을 지나고 나서 이 말을 하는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면요, 어려움 속에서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혜를 얻게 돼요. 아마 요셉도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이야기를요, 건네주고 있는 거죠. 들려주는 거예요. 생각의 틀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거죠. 요셉이 자신의 삶을 통해서 두 번째 들려주는 이야기는요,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지 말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우리에게 일어나는 분노와 같은 감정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저 사람에게 뭔가를 갚아줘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그건 나의 감정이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에요. 내가 원수를 갚아주고 싶은 거지 하나님이 그러고 싶은 건 아니에요. 요셉은 자신을 죽이려고 했고 종으로 팔아넘긴 형제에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버지가 나중에 돌아와서 죽게 되자 요셉을 두려웠던 형제들에게 했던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요셉이 이 말을 하였을 때는요, 이미 권력을 가졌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그러면 180도 돌아설 수 있었거든요. 아버지 안 보이니까. 근데 최고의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벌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어요. 하지만 자신의 권력을요, 복수를 위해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난날 어려움을 주었던 형들에게 복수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알고 있었어요. 요셉은 자신의 감정으로 형제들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새기고 또 새기고 또 새긴 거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지. 내 마음이 어렵지만은 그게 하나님의 뜻은 아니야. 아마 또 새기고 또 새기고 또 새겼을 거예요. 잊혀질만 하면 또 되새기고 그랬을 거죠. 그래서 복수에 초점을 두지 않고요, 하나님에게 초점을 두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그리고 이어서요, 말을 할 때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겪은 일들이 우리에게 악이라고 생각될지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우리 삶을 어떻게 갖고 가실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요셉은 우리에게 당신들은 나에게 악을 행하였지만 하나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라고 전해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기에 그 하나님께 내 삶과 나의 아픔을 의탁하며 걸어갈 수 있어야 되죠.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조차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실지 조금이나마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려고 이러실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겠지만요, 다르게 생각해 보면 감동인 거죠. 감동이 밀려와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동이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에게 일어난 고통과 힘겨움을 선으로 바꿀 수 있을까? 우리가 이 질문을 던져보면 그 누구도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악은 악으로만 남게 되는 거죠. 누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나에게 일어난 그 악을 선으로 바꿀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악이 악으로만 남게 된다면요, 이 세상의 삶은 비극인 거예요. 전부가 비극인 거죠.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무리 노력해도 악으로 남게 되는 것을 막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 계시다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내 인생이 비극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것이 감동이지 않아요? 아, 내게 일어난 악도 하나님 선으로 바꾸시겠구나. 근데 이 생각을 하면요, 감동인 거죠. 내 삶이 더 이상 비극으로 끝나지 않는 거예요. 구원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그럼 구원의 문제는 이미 비극인 삶을 비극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는 거거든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산다는 건 어리석은 일이 아닙니다. 비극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삶에 희망을 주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주고 싶은 것은 비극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 하시는 거죠. 요셉의 삶을 통해서 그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것을 요셉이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삶의 간증을 통해서 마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면 요셉의 삶은 힘겨운 날을 보낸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그의 삶을 비극이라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의 삶이 비극으로 끝날 수 있었지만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그의 삶은 누군가에게 귀감이 되는 삶이 된 거죠. 자신의 삶 그 자체는 악 그 자체였지만 하나님이 종에서 총리로 상처투성인 자신을 용서할 수 있는 자로 바꾸셨거든요. 요셉은 자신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의 총리 자리는 자랑거리가 아니었어요. 요셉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언제나 명확해요. 하나님이죠. 자신의 마음속에 갇혀 있었던 어려움을 하나님 안에서 내려놓게 하신 것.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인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자신의 인생을 불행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는 우리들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내 인생에서 마주하게 되는 악을 선으로 바꾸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생각하다 보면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오늘의 고통과 슬픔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수 있어서이죠. 만일 우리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힘겨운 문제들을요, 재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요셉은 지금 자신의 아픔과 상처를 내려놓았거든요. 그 아픔과 상처를 내려놓았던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비슷한 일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있는 거죠. 관점을 바꾸지 않으면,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절대 변하지 않는다. 그 생각을 바꿔주시는 하나님 안에 늘 거해야 된다. 그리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된다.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너의 인생은 악이 아니라, 비극이 아니라 선으로 바뀌게 된다는 걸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요셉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 일어난 문제의 답을요, 우리에게 말해줄 수가 없었어요. 이 이야기 외에.
그래서 우리에게 자신의 삶을 통해서 얻은 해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의 머리로는 그 많은 아픔을 다 이해할 수도 아픔에 대한 대답을 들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대답을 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이 처한 가정과 그 환경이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 일로 인해 상처가 있었고 아픔이 있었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대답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으로부터 대답을 듣고요. 재해석하고 우리의 생각의 틀을 바꾸고 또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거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만으로 감동이 밀려옵니다. 오늘 우리 모두의 가정 가운데 가정의 문제, 상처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 안에서 해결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